안녕하세요, 훈이에요.
안녕하세요. 쫑호예요.
얼마 전에 수능이 있었어요, 여러분. 수능 엄청 어렵다고 불수능이라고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동안 고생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줄까요?
네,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아유, 수능철만 되면은 아주 그냥 옛날 생각이 엄청 많이 나요. 쫑호도 작년에 수능 봤지 않아요?
네, 제가 작년에 봤어요.
수능 보고 <laughs> 느낌이 어땠어요?
저 솔직하게 술 먹고 싶었어요. 형은 뭐 하셨죠?
아, 아 나는, 나는 시험을 망쳐가지고 그냥 잤지. 아무 생각하기 싫어서 엄마, 엄마 얼굴 보기도 싫어가지고 나 그냥 잤어, 집에서.
잤어요. 저도요.
어휴, 올해 불수능이었다고 아주 근데 난리가 났는데 매년 이게 수능이 이렇게 난이도가 이렇게 올랐다 내려갔다 하나 봐요.
네, 그쵸?
근데 우리 크루 중에 카메라 뒤에 계신 우리 크루 올해 수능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우리 막내인데.
아, 정말요?
예. 근데 아주 애가 이게 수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멘탈이 깨졌는지 일 교시에서 두 문제 풀자마자 아주 그냥 뻗었다고 하더라고요.
두 문제요?
그냥. 어, 그냥 잤대요, 엎어서.
저도 일 교시는 풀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그냥 오엠, 오엠알 카드에다가 삼 번 그냥 줄 그었다고 하더라고요. 삼 번부터. <laughs> 그래서 수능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안타깝네요. 네, 맞습니다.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시험이에요.
네,
이렇게 수능 끝나고 생각나는 것들이 좀 다양할 거예요, 수험생들이.
네, 맞아요.
예. 옆에 있는 쫑우는 술이 생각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잠이 생각났고, 앞에 앉아있는 우리 크루 친구는 뭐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났겠죠? 네. 여러분 이제 수험생 친구분들도 이제 수능 끝나고 굉장히 여러 생각이 바로 많이 났을 텐데, 그래도 가장 큰 걱정거리는 아마 대학교 진학, 성적? 이게 아닐까?
그쵸, 무시 못하죠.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영상, 이 영상에서는 성적과 대학교 진학 이 두 가지를 고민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정말 꿀팁, 정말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내신 성적, 수능 성적 전혀 상관없이 백 퍼센트 면접만으로 인서울할 수 있는 바로 그곳, 숭실대학교 평생교육원입니다. 고고!
고고. 형, 근데 숭실대학교 평생교육원이 뭐 하는 곳이야?
숭실대학교 평생교육원은 숭실대학교에서 운영하고 있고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이야.
학점은행은 또 뭐야?
학점은행제는 어, 이거를 내가 사전적 의미를 이렇게 정확하게 설명드리기는 어려우니까 첨부자료, 자료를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쉽게 좀 설명드리자면은 일반 대학교에서 사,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은 백사십 학점 필요해요. 근데 이 백사십 학점을 취득하려면은 수업을 들어야 돼, 사 년 동안.
음.
전문대는 이 년 동안. 근데 학점은행제는 이렇게 듣는 수업 외에도 자격증이나 시험 같은 것들이 학점으로 인정이 돼서 일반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보다 졸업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지. 학사학위를 좀 더 빨리 딸 수 있는 그런 제도야.
형, 그러면은 형이 생각하는 숭실대학교 평생교육원의 장점 다섯 가지, 탑 오 좀 말해주자면?
다섯 가지나?
다섯 가지.
우선 첫 번째, 인서울대학교. 숭실대학교가 인서울이잖아. 음.
그치.
숭실대학교 캠퍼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첫 번째. 왜냐? 숭실대학교 안에 있는 뭐 동아리라든지 아니면은 기숙사, 뭐 학생식당, 학생회관 뭐 이런 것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음, 난 그런 것들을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 년에서 이 년 육 개월 만에 사 년제 숭실대학교 총장 명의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거. 다른 학교 사 년제 다니고 있는 친구들에 비해서 이 년이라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거. 음, 그게 두 번째고, 그리고 세 번째, 등록금. 등록금이 엄청 싸. 숭실대학교 본대와 비교를 했을 때 거의 절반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네 번째는 학사 편입과 대학원 진학, 그리고 취업, 이렇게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다섯 번째, 이제 나같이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자취하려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들거든.
그치.
월세가 엄청 많아. 엄청 비싸고 밥도 사 먹어야 되니까. 근데 숭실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는 기숙사를 지원하고 있다는 거. 음, 여기까지. 난 요 다섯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 오늘의 핵꿀팁 영상 어떠셨나요? 아, 이게 우리 첫 촬영이다 보니까 아우, 떨리기도 하고 막 부끄럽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한데, 넌 어땠어?
맞아요. 저 힘들어 죽을 뻔했어요.
아, 난 오줌 싸서 지금 오줌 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긴장돼가지고. 아휴. 앞으로는 오늘 이렇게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는 더 자연스럽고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